오늘 유월 십사일 예레미야 애가 사 장 일 절부터 십 절입니다. 일 절부터 읽을게요. 슬프다. 어찌 그리 금이 빛을 잃고 순금이 변질하였으며 성소의 돌들이 거리 어귀마다 쏟아졌는고 순금에 비할 만큼 보배로운 시온의 아들들이 어찌 그리 토기장이가 만든 질항아리같이 여김이 되었는고. 선지자는 멸망한 유다 예루살렘을 보면서 슬퍼합니다. 예루살렘이 어, 금빛으로 찬란했던 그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지게 된 거예요. 바벨론에 의해서 완전히 무너지게 된 겁니다. 근데 그 자체가 너무 처참하고 예전에 알고 있던 예루살렘의 모습은 하나도 없는 겁니다. 돌들이 다 무너졌고요. 그리고 이 성전의 형체가 하나도 없는 겁니다. 그 모습을 보고 굉장히 충격을 받았어요. 하나님이 계시는 성전이 이렇게 망가질 수가 있는가라고 슬퍼하는 모습을 보게 돼요. 여러분, 하나님의 영광은 그냥 영, 그냥 이어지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영광이 유지되는 것은 반드시 조건이 필요한 겁니다. 하나님의 성전이 무너지고 하나님의 성전이 다시, 다시 유지되는 것은 기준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영광은 성도의 순종으로 유지되는 거예요. 성도가 불순종하면 하나님의 영광은 무너지는 겁니다. 하나님이 스스로 심판하심으로 예루살렘 성전까지도 무너뜨렸어요. 왜? 불순종하니까. 하나님이 예루, 예레미야를 통하여 죄를 회개하라고 그렇게 외쳤음에도 불구하고 회개하지 않아 불순종해. 그러니까 심판이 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순종하며 살면 하나님이 반드시 복에 복을 더하실 것이며 은혜에 은혜를 더하신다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면 그 좋은 것들은 다 끊어지고 없어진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절을 보니까 그 유대 민족들과 이스라엘 성전이 토기장이가 만든 질항아리 같이 여김을 받았더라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름다운 금항아리 같았던 성전이 별 볼 일 없어졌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성전은 왜 하나님의 성전일까요? 금으로 만들었으니까 하나님의 성전일까요? 아니에요. 하나님이 그 예루살렘에 계시니까 하나님의 성전이거든요. 그런데 지금은 어떻게 됐어요? 무너졌어요. 왜 무너졌을까요? 하나님이 거기 계시지 않으니까 무너진 거예요. 이제 거기는 성전이 아닌 거야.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해야지 여러분들은 거룩해지는 것이고 여러분들은 인정받는 것이고 여러분들은 승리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떠나는 순간 여러분들은 무너지고 여러분들은 없어지고 여러분들은 괴로워지는 거예요.
그 중요한 게 뭡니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게 중요한데 어떻게 함께 하느냐? 내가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하나님이 나와 동행한다는 거예요. 오늘도 하나님께 순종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삼 절이에요. 들개들도 젖을 주어 그들의 새끼를 먹이나 딸 내 백성은 잔인하여 마치 광야의 타조 같더라. 아, 하나님께서 바벨론을 통하여 예루살렘을 무너뜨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 사람이요 잔인해지면 한없이 잔인해져요. 그러니까 막 이 바벨론 사람들이 이 유다 사람들을 막 도륙하는 겁니다. 먹을 것도 없어요. 마실 것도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이들이 굶어 죽어나가는 거예요. 그런 모습을 볼 때 고통이 쌓이고 쌓이면 인간의 본성은 파괴됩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이 굉장히 잔인해지는 거예요. 아니 개들도 자식에게 젖을 먹이는데 이 유대인들은 자식을 잡아먹는 경우도 생기는 거예요. 이런 잔인한 인간의 본성을 보면서 예레미야는 한탄하며 선지자는 괴로워하는 모습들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억해야 될 게 있습니다. 죄는 이렇게 무서워요. 죄는요, 이 인간의 본성을 완전히 파괴하는 힘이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좋은 것들을 차단하는 힘이 있어요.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좋은 것들을 차단해버리니까 인간의 본성이 파괴되어져서 그 죄 때문에 이 유대인들이 다 망가지는 것을 보게 돼요. 모든 원인은 죄에 있어요. 그러므로 죄를 멀리해야 돼. 하나님은 그래서 죄를 제일 싫어하는 거야. 성도에게 늘 말씀하시는 게 그래서 뭐예요? 죄를 회개하라. 회개하라. 여러분 죄를 멀리하시고 하나님 말씀 앞에 거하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사 절이에요. 젖먹이가 목말라 혀가 입천장에 붙으며 어린아이들이 떡을 구하나 떼어줄 사람이 없도다. 아이들이 목이 말라요. 아이들이 배가 고파요. 그런데 떡을 구해도 줄 자가 없고요. 목이 말라도 물 줄 자가 없다는 거예요. 왜? 나 먹기도 바쁘거든. 아무리 어린아이라 할지라도 너희들 줄 거 없다 이거예요. 잔인한 아주 비참한 모습들을 보게 돼요. 악한 자들을 통하여, 악한 자들은 누구냐 말하면 바벨론을 말해요. 악한 자들을 통하여 유대 민족을 심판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이 악한 자들을 통하여 심판하는 심판은 이렇게 잔인해요. 악한 자들이 그렇게 악하기 때문에 그래요. 아이들이 먹을 것이 없어 굶어 죽고요. 아이들이 물이 없어 목말라 죽는 겁니다. 힘이 없는 거죠. 먹은, 먹는, 먹은 것이 없는데, 마신 것이 없는데 어떻게 힘이 있겠어요? 여러분, 우리는 정신 차려야 돼요. 무슨 말이냐? 하나님이 그래도 지금 여러분들에게 힘을 줬다는 건, 먹을 것을 주고 있다는 건, 마실 것을 주고 있다는 건, 그래도 힘이 있다는 건 아직은 기회를 주신 거예요.
이때 정신을 차려야 돼요. 이때 회개해야 돼. 이것이 계속되어지면 하나님은 여러분들에 있는 힘도 빼앗아 버려요. 그러면 비참해지는 거예요. 내가 온전할 때, 그래도 직장이 있을 때, 그래도 가정이 유지되고 있을 때, 그래도 월급을 받고 있을 때, 그래도 사업장이 그래도 굴러가고 있을 때, 이때일수록 더 정신을 차리자. 왜? 최악이 오기 전에 빨리 회개하고 돌이켜서 하나님만 붙들고 살아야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붙들어 주시지 않겠어요? 하나님의 기회를 끊임없이 주고 있음을 기억하여 늘 하나님 앞에 나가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칠 절부터 볼게요. 전에는 존귀한 자들의 몸이 눈보다 깨끗한, 깨끗하고 젖보다 희며 산호들보다 붉어 그들의 윤택함이 같아서 빛난 청옥 같더니 이제는 그들의 얼굴이 숯보다 검고 그들의 가죽이 뼈들에 붙어 막대기 같이 말랐으니 어느 거리에서든지 알아볼 사람이 없도다. 예루살렘 성전 망하기 전과 무너지기 전과 심판받기 전과 후를 얘기하고 있는데 전, 전에는 존귀한 자들의 몸과 같았고 빛이 났고 그랬지만 지금은 얼굴이 숯보다 검고 말라서 막대기 같이 되었다. 이 얘기를 쭉 하고 있어요. 이전의 영광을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지금 완전히 망가져 있는 모습들을 비교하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계속 지금 선지자는 얘기하는 게 뭐냐면 이 모든 원인은 죄 때문이라는 거예요. 죄가 이렇게 과거의 영광을 무너뜨리는 힘이 있다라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모든 좋은 것들을 죄가 다 차단해 버린다. 그래서 성도에게 필요한 게 뭐냐? 성도는 그래서 믿음이 필요하다. 믿음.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하는 믿음. 하나님 뜻대로 살려고 하는 그 믿음. 결국은 그 믿음이 나를 살린다 이거예요. 내가 그리스도를 믿고 말씀을 믿고 살아가는 그 믿음의 행위, 신앙의 행위가 결국 그 믿음이 나의 인생을 살린다 이겁니다. 왜? 하나님은 그 믿음을 가진 사람을 통하여 복을 주시기 때문에 그래요. 오늘도 악한 마귀는 여러분들에게 수많은 죄를 던져줄 겁니다. 아무거나 물어라 하고 던질 거예요. 우리가 낚시를 할 때 미끼 던지지 않습니까? 아무거나 물어라 하는 마음으로 던지는 거예요. 어떤 물고기 우리가 목적으로 던지는 거 아니에요. 그냥 물속에 있는 거기다 던지면 아무거나 유혹에 미혹에 빠진 물고기가 그 미끼를 먹는 거 아닙니까? 마귀는 그래요. 여러분 앞에 죄가 될 만한 미혹거리들을 막 던져놔. 그냥 막 던져놔. 그리고 아무거나 물어라 이거야. 그 중에 하나 물어버리면 여러분들은 죄인이 되고 죄 가운데 끌려가는 거야.
그때일수록 믿음을 지켜야 돼요. 이 세상 여러분들이 눈을 뜨는 그 순간부터 죄의 유혹거리가 있어요. 그때부터 하나님께 기도하고 말씀 붙들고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때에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합시다. 마귀는 지금도 우리에게 죄질 것들을, 유혹거리들을 던져놓습니다만 믿음의 눈으로 다 그것을 이겨내고 하나님 믿는 마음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